어떻게 하는 거야? 해줘봐. 이제 뭐 해야 돼?
포켓몬스터 어떤 거 있는지 봐야 돼.
로건아, 너 글씨를 못 읽는데 그거 어떻게 알아? 뭔지 알고 하는 거야 지금?
응.
진짜로 뭔지 알고 한다고?
응.
아니 로운이 너가 지금 글씨를 못 읽는데 그걸 어떻게 알아? 얼마나 많이 한 거야 이걸?
이건 혜니님 것 같은데.
아니 로건아, 너 진짜 알아?
음.
알고 하는 거야?
어.
아니 엄마 핸드폰을 네가 만질 일이 뭐 얼마나 있다고 알아?
진우는 절대 안 볼 거야. 그냥
응. 로건아, 로건이 숨 쉬는 거지 지금?
아, 로건아!
응?
로건아, 여기에서 뭐야? 누나 침대에서? 로건이 침대는 저기 있는데 누나 침대는 가면 안 되지.
그러면서 또 핸드폰에?
아니, 아무것도 아니에요.
로건아, 로건이 저거 저거 곰 치워줘야 될 것 같은데 힘든데? 아 너무 확 지웠잖아. 그럼 로건이 울지.